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얼굴부터 먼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생화이면서 향기가 있는 개나리 자스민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천리향입니다. 천리향이랍니다. 천리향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는 안개꽃인데요. 야생인데요. 안개꽃은 음, 화이트는 이제 다 나갔습니다. 그런데 핑크 안개꽃인데요. 안개꽃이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이 아이들이 씨가 그 자리에서 정말 많이 나는 야생화 안개꽃이랍니다. 그리고 군자란입니다. 군자란 얼굴 먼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군자란 때에 따라서 이렇게 꽃대들이 많이 올라온, 이렇게 금방 꽃이 필 아이도 있고 꽃대들이 낮게 올라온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laughs> 이 아이 누비버르냐 그랬는데 누비버르냐가 아니고요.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우리 아이 후쿠시아입니다. 후쿠시아 청수국, 그리고 수국 댄스 파티입니다. 수국 댄스 파티는 하나씩 톡톡 터뜨리듯이 꽃이 피는 재미, 그리고 예뻐요. 수국 댄스 파티. 예쁜 아주 <laughs> 입술, 아주 빨간 입술을 가진 덴트롱 안시리움 립스틱입니다. 공이성화식물 안시리움 립스틱, 지리옴 엔젤입니다. 지리옴 엔젤. 그리고 디네마난이랍니다. 디네마난 황금염자입니다. 황금염자 랜드 제라늄이랍니다. 랜드 제라늄. 그리고 레드 플럼 호접란입니다. 레드 플럼 호접란. 옐로우 미니난이랍니다. 옐로우 미니난 빨강색 레드몽 마가렛입니다. 몽 마가렛, 빨간색 레드몽 마가렛이랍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우리 아이 화이트 꽃기린입니다. 화이트 꽃기린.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아이 레드 빨간색 꽃기린, 핑크색 꽃기린이랍니다. 그리고 오절무입니다. 오절무.
신품종 향이 정말 진한 신품종 천리향, 향이 오래까지 가는 신품종 천리향이랍니다. 기존의 천리향보다 훨 더 향이 진하고 오래까지 간답니다. 유칼립투스입니다. 유칼립투스. 그리고 핑크색 긴기아난 이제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 오늘 얼굴을 미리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가격표와 함께 우리 아이들 얼굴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꽃기린입니다. 꽃기린, 꽃기린 세 종류가 있는데요. 꽃기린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꽃기린 가격은 만 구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꽃기린, 화이트 꽃기린, 그리고 레드 빨간색 꽃기린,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핑크색 꽃기린입니다. 꽃기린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오절무입니다. 오절무, 오절무 이렇게 두 가지로 올라와 있는 오절무 이만 원이랍니다. 기존의 천리향은 꽃이 한번 피고 지면 다시 피지 않지만 우리 아이는 꽃이 계속 삼월부터 오월까지 피고 향이 정말 진한 신품종 천리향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향이 계속 피고 우리 야생화 꽃님들이 신품종 천리향을 받으시고 오, 꽃들이 하나도 없어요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금방 다시 핀답니다. 신품종 천리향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랍니다. 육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laughs> 유칼립투스입니다. 야생으로도 키울 수가 있는 유칼립투스 가격은 만 천 원이랍니다. 유칼립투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지 정원에서도 키울 수 있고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 있는 유칼립투스랍니다. 유칼립투스는 이 잎이 블루색이에요. 약간 블루. 블루색이면서 기관지 천식에 어, 좋다고 해서 베란다 식물로 인기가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우리 아이 핑크 김기아난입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표가 어디로 사라졌어요. 핑크 김기아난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핑크 김기아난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 김기아난이나 대명석곡이나 한타지안이나 늘 말씀드렸듯이 택배 받으시면 바로 조명관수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뒤쪽에 있는 우리 아이들 얼굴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앞쪽으로 가서 하나하나 얼굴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요. 제가 목소리를 많이 높였는데도요, 목소리가 또 작게 들린다고 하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우리 아이 자 보시면 목마가렛이랍니다. 목마가렛인데요. 목마가렛 레드 빨간색이랍니다. 목마가렛이랍니다. 목마가렛. 목마가렛 가격은 빨간색 목마가렛 가격은 팔천 원이랍니다. 목마가렛 꽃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목마가렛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빨간색. 그리고 옐로우 미니난 만 이천 원입니다. 옐로우 미니나 쌍대로 있는 우리 아이, 이렇게 쌍대로 있는 우리 아이 만 이천 원이랍니다. 옐로우 미니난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레드 플럼 호접난입니다. 레드 플럼 호접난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드 플럼 호접난 이렇게 쌍대로 되어 있고요. 뒷모습은 이 모습이랍니다. 뒷모습은 이 모습이고요. 앞모습은 이 모습이랍니다. 레드 플럼 호접난이랍니다. 레드 플럼 호접난 가격은 만 육천 원이랍니다. 랜드 제라늄이랍니다. 랜드 제라늄 한번 가까이 가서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이 작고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사랑스러운 꽃 같아요. 아기자기한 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랜드 제라늄 가격은 만 원입니다. 랜드 제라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랜드 제라늄이랍니다. 랜드 제라늄. 랜드 제라늄이랍니다. 랜드 제라늄 가격은 만 원이랍니다. 황금색으로 너무나 예쁜 황금 염자입니다. 황금 염자는 어, 키우기는 정말 좋은데요. 물을 잘 안 줘도 정말 크는데 잘 안 커요. <laughs> 정말로 황금 염자 이렇게 키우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황금 염자 팔천 원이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황금 염자, 황금 염자 팔천 원입니다. 황금 염자 이렇게 생겼어요. 오, 너무 예쁘죠? 실물이 더 예쁘답니다. 황금염자는 황금염자 놓으시고 부자로 사세요. 황금염자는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디네마난이랍니다. 디네마난 만 이천 원입니다. 디네마난 한번 보여드릴까요? 디네마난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디네마난 이렇게 입에서 꽃이 다 물고 있는 디네마낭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디네마낭 가격은 만 이천 원이랍니다. 공기정화식물 햇빛 없이도 잘 자라는 지리옴 엔젤입니다. 지리옴 엔젤, 지리옴 엔젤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지리옴 엔젤 가격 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햇빛 없이도 잘 자라는 지리옴 엔젤이랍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안시리움 립스틱입니다. 안스리움 립스틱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안스리움 립스틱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스리움 립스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기정화식물로 많이 키우고 있죠. 아파트에서 인기 있는 공기정화식물이랍니다. 공기정화식물 안시리움 립스틱 만 칠천 원이랍니다. 얼마나 <laughs> 이, 이, 이 저기 이 후루룩 이렇게 입술, 빨간 입술을 가지고 있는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같은 꽈리 같은 우리, 우리 아이랍니다. 꽈리같이 꽃이 피고 있는 우리 덴트롱, 덴트롱 꽃이랍니다. 꽃도 굉장히 많이 피어요. 꼭 꽈리, 꽈리 꽃 같다고 보시면 돼요. 덴트롱, 덴트롱은 가격은 만 삼천 원이랍니다. 덴트롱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수국 댄스 파티입니다. 우리 기존의 수국은 이렇게 한꺼번에 청수국이 이렇게 피어서 오래 간다면 수국 댄스 파티는, 수국 댄스 파티는 이렇게 가에서부터 꽃이 하나씩 톡톡톡톡톡 떨어지며 겹꽃입니다. 그런데다가 가운데는 이렇게 벌려 이렇게 있어요. 가운데는까지는 천천히 꽃이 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꽃이 피는 하나하나 꽃이 피는 재미가 있는 수국 댄스 가격은 만 삼천 원이랍니다. 수국 댄스 가격은 만 삼천 원이랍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수국 댄스 가격은 만 삼천 원이랍니다. 어, 여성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청수국입니다. 청수국 가격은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우리 청수국 몇 개 이제 없습니다. 청수국, 청수국입니다. 청수국 너무 예쁘죠? 청수국, <laughs> 청수국입니다. 청수국 가격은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청수국 가격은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후쿠시마입니다. 후쿠시마 꽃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쿠시마 꽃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 조금 전에 본 덴트롱 꽃하고 약간 비슷한 거 같은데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덴트롱 꽃은 이렇게 꽈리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입술만 이렇게 립스틱을 빨갛게 바른 아이 같다면 이, 이 아이는 <laughs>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후쿠시마 이렇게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돼요. 수줍은 듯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이 아이는 후쿠시마입니다. 후쿠시마, 후쿠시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쿠시마입니다. 후쿠시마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후쿠시마 가격은 칠천 원이랍니다. 군자란이랍니다. 군자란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군자란 이렇게 지금 하나 꽃이 제일 먼저 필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군자란 가격은 만 오천 원이랍니다. 군자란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여기서 며칠만 지나면 저 아이처럼 쏙 올라올 것 같습니다. 군자란, 군자란이랍니다. 군자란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안개 <laughs> 야생입니다. 핑크 안개는 팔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안개하고 비슷한데요. 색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핑크 안개랍니다. 그래서 노지 정원에서도 키울 수 있는 핑크 안개꽃이랍니다. 핑크 안개꽃, 핑크 안개꽃인데요. 노지에서 씨앗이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정말 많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핑크 안개꽃, 핑크 안개꽃입니다. 이 우리 아이 핑크 안개꽃은 팔천 원입니다. 핑크 안개꽃 팔천 원이랍니다. 기존의 천리향입니다. 신품종 천리향은 육만 오천 원이고요. 기존의 천리향이랍니다. 지금 꽃대들이 많이 피려고 하고 있는 천리향 만 칠천 원이랍니다. 천리향 만 칠천 원입니다. 천리향 만 칠천 원이랍니다. 향기가 있는 개나리 자스민 계속 꽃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덩굴로도 키울 수 있는 우리 아이들 꽃은 이렇게 금방 떨어진다고요. 금방 떨어지고 또 금세 피고 향이 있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개나리 자스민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관음죽 공기정화식물 대표식물입니다. 관음죽이랍니다. 관음죽 가격은 관음죽입니다. 관음죽 가격은 관음죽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우리 아이들 오늘 어, 판매방에 올릴 아이들 얼굴과 가격과 함께 다 보여드렸습니다. 야생화 꽃님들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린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같이 함께할 반려식물, 마음에 드는 식물 어, 정하셨는지요? 아니면 오늘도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우리 강산 야생화는 늘 야생화 꽃님들과 함께 하면서 늘 함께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종합적으로 한꺼번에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야생화 꽃님들 삼월 일일 방송 가격표 한꺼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항상 사천 원입니다. 꽃 주문은 음, 어, 전화보다는 문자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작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 전화를 받지 못합니다. 꽃 주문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입니다. 레드 빨간색 목마가렛 팔천 원, 옐로우 미니난 만 이천 원, 레드 플럼 호접난 만 육천 원, 레드 제라늄 만원, 황금 염좌 팔천 원, 디네마난 만 이천 원, 지리오 멘젤 만 삼천 원, 안스리움 립스틱 만 칠천 원, 덴트롱 만 삼천 원, 청수국 이만 구천 원, 댄스 파티 수국 만 삼천 원, 후쿠시아 칠천 원, 군자란 만 오천 원, 핑크 안개 팔천 원, 천리향 만 칠천 원, 개나리 자스민 오천오백 원, 가늠죽 만 사천 원, 오졸무 이만 원, 신상품 천리향 육만 오천 원, 유칼립투스 만 천 원, 핑크 김기아난 이만 이천 원, 꽃기린 만 구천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가격표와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